할렐루야, 아멘. 수성교회 3부 예배에 오신 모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벌써 2022년도 12월 중반을 넘어가는 시기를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한 해를 모두 어떻게 마무리하고 계신지, 또 2023년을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지 정말 많은 분들과 다양한 생각이 있을 것인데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공감할 수 있는 것은 2022년을 우리와 함께 보내주셨고 또 2023년을 우리와 함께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와중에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음에 너무나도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셨던 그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늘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가 때로는 힘들고 환난 가운데 있지만 그것을 극복하게 하시고 돌아서서 그것이 우리의 기쁨이었다고 고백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 우리의 삶을 준비하시고 우리의 미래를 예비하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그 완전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이 시간 찬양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인도하시고 우리를 늘 지키시며 하나님께서 그 끝내 이미 승리하신 나라를 경험하게 하심을 우리가 이 처음의 찬양으로 예배를 여는 시간에 함께 고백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는 분임을 함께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우리의 그늘 되시고 우리를 늘 보호해 주시는 주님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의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우리의 환난을 면케하시는 주님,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 우리 처음의 고백으로 한 번 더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는 분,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우리 예배를 여는 처음의 시간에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는 분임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 하나님께서 우리를 오늘도 지켜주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우리 한 번 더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우리 한 번 더 이 고백을 우리의 믿음으로 주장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눈을 들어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곳을 바라봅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우리의 믿음이 여호와께서 남을 고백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함께 박수하시면서 우리의 삶의 이유, 우리 기쁨의 이유 되신 주님, 오늘도 우리를 기쁘게 하시고 내년의 삶에도 우리의 기쁨의 이유 되시는 것을 우리가 믿고 함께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내가 매일 기쁘게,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하. 우리 2절로 계속해서 고백합니다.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하. 우리가 성령과 함께함을 계속해서 고백합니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할렐루야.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신 주님, 우리가 이 찬양의 가사대로 매일매일 주님을 기뻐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3절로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리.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하. 우리 4절로 고백하겠습니다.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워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하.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우리 마지막으로 이 가사의 고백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 이 자리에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주의 영이 함께 우리의 삶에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고백합니다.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할렐루야. 우리 주님 앞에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신 주님, 우리를 매일 기쁘게 살아갈 수 있게 하신 주님, 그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우리가 함께 계속해서 고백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세상 가장 아름다운 순종의 눈물, 온 세상 다시 빛나게 한 생명의 눈물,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 살게 되고 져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한 신비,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우리 함께 주님께 살아갈 이유를 우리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고백하길 소망합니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 살게 되고 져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한 신비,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주님의 그 놀라우신 신비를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눈부신
지으신 그대로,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십자가의 길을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계속해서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노래합니다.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에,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하겠습니다. 나의 사모하는 주님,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